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평소 많이 피로하고 건강에 적신호가 많이 있었던 분일수록 피부가 노래지거나 눈동자가 탁해지면 황달이 아닐까 걱정하시곤 하는데요. 황달은 피부뿐 아니라 대변의 색이 변하기도 합니다. 황달을 일으키는 빌리루빈 색소가 대변에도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혈중 빌리루빈 수치가 높으면 우리는 황달 수치가 높다고 말하곤 합니다. 총 빌리루빈이 삼을 넘어서기 시작하면 눈에 보일 정도로 피부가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정상 수치는 영 점 이에서 일 점 이 사이입니다. 빌리루빈은 헤모글로빈의 노폐물입니다. 헤모글로빈은 적혈구 속 혈액소입니다. 적혈구는 우리 몸 곳곳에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적혈구의 수명은 백이십 일 정도가 됩니다. 할 일을 마친 적혈구들이 사라지면서 나오는 노폐물이 빌리루빈이며 물에 잘 녹지 않는 성질을 지닙니다. 이를 지용성 빌리루빈은 직접 빌리루빈이라고 합니다. 간이 손상되고 합성 기능에 장애가 생기면 빌리루빈 처리 과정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다음으로 담관이 막히면서 빌리루빈이 쌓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통 담석에 의해 발생하지만 췌장이나 담관에 직접 종양이 생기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간의 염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간 수치가 급격히 높아졌거나 육 개월 이상 만성화된 경우 담관 안으로 빌리루빈을 보내는 간 기능 역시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피부색이 변하고 눈동자가 노랗게 변해 검사를 받았는데도 간 기능상 이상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 길버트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선천적으로 혈액 내 빌리루빈이 증가하는 질환입니다. 이는 황달이 심하진 않고 특별히 합병증이랄 것도 없습니다. 원인은 빌리루빈 대사에 관여하는 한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하여 한 효소가 칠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며 혈액 내의 비포합 빌리루빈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포합형 빌리루빈은 수용성을 띱니다. 직접 빌리루빈이라고도 부릅니다. 길버트 증후군 환자의 경우 스트레스 및 일상생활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 방법이며 간 효소가 저하된 상태에서 타이레놀 계열 약물을 임의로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빌리루빈을 확인할 때는 총 빌리루빈 수치 외에도 각각 나눠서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 자체에 장애가 생긴 경우는 보통 직접 빌리루빈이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직 포합되지 못한 간접 빌리루빈이 많은 경우는 적혈구의 노폐물들이 너무 많이 생긴 상태, 또 제대로 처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빌리루빈이 제 역할을 못하거나 간으로 왔지만 변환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묽게 배출할 수 있는 식단과 더불어 소화기관을 피로하지 않게 하고 충분한 휴식 시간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꼭 점검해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